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2020년 1월 10일 오후 3시 15분입니다. 장마감하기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네, 조금 보겠습니다. 오전에 제가 언급한 종목이 있죠. 네, 키네마스터. 네, 키네마스터. 네, 저는 15,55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15,550원에 15,050원 하고요. 좀 밑에도 걸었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 일단 조금, 예. 내일쯤, 다음 주에도 좀 빠질 걸로 보입니다. 다음 주도 빠지겠죠. 네, 빠지면 조금 더 사겠습니다. 한 1, 2주 걸쳐서 조금, 예, 다음 주 제가 또 좀 더 사겠다 하셨죠. 비중을 조금 더 늘리겠습니다. 오늘 2주 매수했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언급한 종목이 FST입니다. FST는 8,750원에 일단 입지 매수를 하였고요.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요. 8,400원이나 8,500원쯤 하면 조금 더 사겠습니다. 이런 건 좀 크게 안 사고요. 한 2, 3일 정도 이렇게, 네, 나오면 더 사겠다. 이해 되셨죠? 네, 한 3, 4일 정도 시간을 두겠습니다. 8,750원에 일단 입질 매수했다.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젬백스. 예, 젬백스는 오늘, 예, 매도를 아주 좋은 가격에 매도를 하였습니다. 이건 뭐 전고점 부분이 43,500원까지 이쪽에 없었는데요. 예, 43,350원, 400원 부분에 매도가 되었습니다. 걸어뒀는데 매도가 되었습니다. 네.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종목이라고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아까 또한 4만원까지 좀 내려왔었는데요. 제가 보다 조금 더 내리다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또 치고 갈 수 있는 그 좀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예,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상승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엠평가는 뭐 그냥 그렇고요. 그렇고. 화장품 종목이 좋습니다. 화장품 종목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코리아를 하든가, 뭐 제이존 코리아나, 뭐 제이존 코스메틱, 뭐 아모레지 이런 거 화장품 업종이 굉장히 강합니다. 중국 소비주 관련이 좋다는 걸 이해하시고, 레버리지는 뭐 대상 이해하겠습니다. 하나도 안 팔았습니다. 네. 젬백스 됐고요. 예, 파인텍 한 3, 4% 조정인데요. 예. 수량을 조금 늘렸습니다. 수량을 좀 더 늘렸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요. 네. 조금 늘렸습니다. 좀 이렇게 오지 않을까요? 뭐 <laughs> 모르겠지만 뭐 조금 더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될까요? 될까요? 다음 주도 조정이다. 그렇죠? 다음 주도 여전히 조정 시 뭐 조정을 좀 더 매수 더 하겠다. 이해되셨나요? 네, 다음 주도 조정이 올 걸로 보입니다. 조정. 그렇죠? 다시 한번 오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반도체 OLED 폴더폰 중에서 폴더폰이 가장 약합니다. OLED도 약합니다. OLED도 좀 약하다는 것을 좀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반도체도 약하고요. 오늘 다 뭐 테슬라든가 뭐 케이씨텍, 뭐 PSK 다 조정이 오고 있죠. 네.
SNS텍은 없습니다, 현재. 예, 없습니다. 이건 조금, 예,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예, 어제 다 매도를 했습니다. 네, 고가 못 팔고요. 예, 16,000원, 15,950원 전량 매도를 해가지고 안 샀습니다. 이 종목은요. 조금 좀 많이 올라왔어요. 너무, 예, 100% 올라왔다, 100%. 네, 이 종목은, 예, 아, 100% 올라왔습니다. 이 정도 100% 올랐기 때문에 좀 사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예, 장대봉에 사지 않는다. 이거는 고점 신호다. 아셨죠? 네, 고점 신호다. 네, 고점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예, 고점 신호이기 때문에 일단 100% 올라왔다. 100% 한 달 만에 100% 올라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 어떻게 그렇습니다. 나중에 또 가겠죠. 가겠지만 조금 나중에 사겠다. 이게 이해되셨나요? 네, 나중에 사겠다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언급할 종목이 없고요. 네, MS 오토텍, 예, MS 오토텍, 예. 이 그게 벌써 고점이 이것도 다음에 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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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봉 하나. 세 개, 뭐, 대여섯 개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또 이런 식의 조정 한 대여섯 개 나온다. 예, 하셨죠? 예, 또 그때 추가하면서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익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하면서 하겠다. 어제 6,100원에 사가지고요. 네. 오늘 7,000원, 예, 7,100원 뭐 이쪽에서 매도를 하고요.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샀습니다. 예, 이 정도 못했는데 좀 다시 다음 주에 좀 내리면 또 더 사겠습니다. 그래서 3, 4%씩 내려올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사는 그냥 오늘 오토스테 울산 전기차가 좀 뭐 포스코 케미칼 전기차 올라가지고 보는 종목이고, 바이오랜드는 좀 아쉽네요. 네. 상당히 아쉽습니다. 조금밖에 매매인데, 참 이게 SK 바이오팜 상장 이슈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를 만한 위치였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오를 만한 위치였다고 생각하고요. 자리를 만들어 놓고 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니까, 네. 수급이 그냥 오늘 몰려버린 거죠. 일목으로 그래서 뭐 이뻤죠. 네, 딱 뭐. 샀어야 되는데, 조금, 네, 딴 거 하느라고, 네. 하나, 둘, 셋, 6주 지났는데 7주째 딱 쉬고 여기 하셨죠? 딱 들어가지고 그냥, 이 정도 한 2만원, 2만 원, 2만 2, 3천원대 샀어야 되면 참 좋았을 텐데, 좀 못 샀습니다. 뭐 하고 샀는지 참 바보 같네요. <laughs> 정말 몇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이건 올라가지고 좀 본 거고요. 이런 건 오른 다음에 봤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거 매매할 수 없고 나중에 내리면 좀 보겠습니다. 근데 굳이 이런 거 단타합니다. 이런 종목은 좀 내리면 보겠습니다. 내리면 이건 대략 한 6,000원 깨지면 5,800원이나 5,900원 그 정도 깨지면 보겠습니다. 아시죠? 네. 장이 막 좀 올라가다가 좀 밀리네요. 장 막판에는요. 좀 보겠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거니까. 그다음에 SK 바이오랜드 매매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특별히 좀 보겠습니다. 특별히 뭔가 종목이 없고요. 네. KINX 이 정도 하고요. 나머지 삼화콘덴서, 네, 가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올라갈 것 같다. 네.
시총 상위주 쪽 보겠고, 이게 오늘 뭐 메디톡스가, 예, 메디톡스가 좀 더 올라가죠. 이거는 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장기 보유주니까. 오늘 뭐 자회사 자사주 99억 매도인데 이 시총이 2조인데 99억 가지고 <laughs> 큰 영향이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네. 솔브레인 좋은 종목이다 생각합니다. 예, 솔브레인, 예, 솔브레인 좋은 종목이다. 네, 이 종목은 좋은 종목입니다. 진짜. 예. 올라가서 좋은 종목이 아니고요. 회사 내용을 보시면 좋은 종목입니다. 기본적으로. 네. 주봉 보시면 이쁘죠. 네, 아주 이쁩니다. 네, 이런 걸 이쁘다고 그러는 겁니다. 이런 거 이쁘다, 이쁘다. 예, 고점에서 상당히 해서 거의 석 달간 조정한 다음에 샥 올라가는 거죠. 네. 이쁘다. 네. 좀 갖고 있습니다. 조금 갖고 있습니다. 비중 조금 해가지고, 네. 100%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뭐, 이런. 물려도 이런 종목에 물리면 좋죠, 사실은. 네. 오늘 뭐 갑자기 포스코 케미칼 쪽, 2차 전지주가 좀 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이것 좀 한번 볼까요? KNX 정도. 세아도 2,400원은 정말, 2,400원은 정말, <laughs> 2,400원은 정말, 네, 매수하는 가격이라고 <laughs> 말씀하는 가격이 같습니다. 진짜. 2,400원, 2,400원 정말, 아, 이 종목은 조금 좀 운이 없네요. 조금 정말 수익 내는데 또 2,400원 또 샀어야 되나 봅니다. 또, 아, 못 샀습니다. 아, 그냥 젬백스라든가 다른 종목에 정신 팔리다 보니까 종목이 너무 많으면 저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예. 아깝네요. 아깝네요. 2,400원은 정말 매수라고 봅니다. 매수. 참 좋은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예. 네, 없고 볼 게 없고요. 네, 볼게 없고. 정치도, 정치, 다 빠지고 있고, 뭐. 써니전자, 써니전자, 다물멀티미디어, 이거, 예. 단타지는 종목인데, 좋네요. 단타지는. 다물멀티미디어. 다물멀티미디어. 네, 좋습니다. 이 종목. 네. 주변도 딱 보시면, 네, 좋죠. 네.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해되시나요? 예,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팅팅팅팅 하다가 돌파한 다음에 이런 거 사볼만 하죠. 네, 나쁘지 않습니다. 다물멀티미디어. 네. 이거 매수하셨어야죠. 네. 다물멀티미디어. 네. 단타 종목입니다. 단타 종목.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없고요. 네. 이거 뭐 밖으로 좀 그냥 없습니다. 네. 캠프로스 같은 경우는 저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왜 매매를 하시면 안 되냐면, 예, 이 쌍봉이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쌍봉, 쌍봉, 예, 쌍봉이라, 예, 쌍봉이라. 그죠? 쌍봉이라, 쌍봉이라, 좀, 예, 하셨죠? 이거. 이해되셨나요? 예, 쌍봉이라, 네. 먹을 확률보다 잃을 확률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예, 이미 많이 올라왔고요. 이미 8,000원짜리가 여기 100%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되셨죠? 네, 한계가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바닥에서 3배, 4배 올랐습니다. 네, 되셨죠? 네. 좋죠. 뭐 실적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시절 넘었고, 예, 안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좀, 몇 분 남았는데요. 좀 보겠습니다.
아침에 평화산업하고요, 유니크 조금 매도 나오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봐서는 좀 더 이상 매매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매매. 코스모화학, 좋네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코스모화학. 네, 코스모화학. 네. 매도라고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 7,500원, 7,400원은 매도하셔야죠. 여기는 전고점 7,400원, 뭐 7,300원은 매도라고 보입니다. 네. 상승장이니까, 네, 너무 막 매도를 급히 하지 마십시오. 상승장이니까요. 매도를 너무 급히 하지 마십시오. 세상 같으면 더 간다. <laughs> 더 간다. 네. 이거 말씀드렸는데 10,000원까지는 보라고, 여기 60점까지는 갈 수 있다. 10,000원까지는요. 예, 좀 또 내려오겠죠. 또 조정, 조정, 또 조정하고 또 하다가, 이게 또 가지 않겠습니까? 10,000원까지라고 말씀드렸는데 목표가가 10,000원, 9,800원, 10,000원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네. 하락장만 경험하시다가 상승장 오니까 너무 막 일찍 매도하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좀 놔두시면 올라갑니다. 기본적으로. 아셨죠? 네. 에페스트는 조금 물렸네요. 네. 키네마스터도 한 4% 수익입니다. 4%. 네. 이게 뭐 특별히 없고. 폴리텍을 또 말씀드리는데, 폴리텍도, 예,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요? 쌍봉입니다. 쌍봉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쌍봉이에요. 쌍봉. 예, 쌍봉에 냄새가 나고, 말씀드린 대로, 예, 고점에서 이렇게 장대봉, 예, 장대봉, 장대봉이죠. 예, 장대봉, 장대연봉, 장대봉, 장대연봉, 이런 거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안 좋은 겁니다. 이거 예, 고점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신호예요. 고점에서 나오는 신호입니다. 고점 신호입니다. 고점 신호. 그 뉴스라는 게 한번 여기 있을 수 있는데, 만약 이제 자회사 상장 이벤트 우리가 고점 시작했다. 매도하셨는데 매도, 네, 매도하셨는데 뭐 제가 틀릴 수 있지만 일단 매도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이건 매매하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네, 오늘 9,600원, 9,700원까지 왔기 때문에 거의 10,000원에 대한, 네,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틀릴 수 있으니까 제가 틀릴 수 있다는 것도 뭐 염두에 두십시오. 다 어떻게 제가 다 압니까? 어? 제가 알면 이러고 있지 않죠. 네. 한 종목에 몰빵하죠. <laughs> 모르기 때문에 6시간 동안 9시부터 지금 3시까지 이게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이해되셨죠? 네. MP 한강, 아유, 화장품 주고요. 뭐 조금, 뭡니까? 막판에 밀리네요. 그러면 8,700원 정도 가는 것 같던데. 예, 8,700원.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41,000원. 아, 이 종목이 사고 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고가가 41,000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종목이요. 이거 이제 종가 고가 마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솔직히 이렇게 했다가요. 조금 해서 그냥 이렇게 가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난리 나는 거예요, 진짜. 그러면. 이러면 그냥 신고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신고가 아니죠. 여기 한 47,000, 8,000원 있긴 있는데. 아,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이. 아셨죠? 네, 이거. 아, 좀, 아니면 2, 3일 쉬었다 갈 수도 있고, 2, 3일 조금 더 쉬었다가, 이렇게, 2, 3일 쉬었다가, 3일 정도 쉬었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빠져버릴지도 모르고요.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 지금은 아셨죠? 네, 저는 매도를 완전 해놨해가지고 조금 샀는데요. 조금밖에 안 샀습니다. 이거 조금밖에 안 샀습니다. 저는. 이건 어떻게 될까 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조금 또 사겠다. 하여튼 이 종목은요. <laughs> 아셨죠? 네. 막 올라간다 그러면 추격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동안 수익 낸 게 있으니까 그 수익 낸 거 조금 물려도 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하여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거 <laughs> 굉장히 이 종목 굉장히 보고 있습니다. 유심히. 네, 유심히 보고 있다. 굉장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최대 관심주입니다. 최대 관심주. 네. 우리 산업도 뭐 좋다고 봅니다. 좋은 위치고요. 네. MS도 올라오네요. 네. 다행입니다. 네, 다행 올라오네요. 네, 올라오네요. 네. 뭐 내일 좀 이렇게 음봉 한 세네 개 딱딱 나온 다음에 또 이렇게 피인 가면 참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갈지 안 갈지. 네. 저 웃음으로 그냥 답변을 대답하겠습니다. 네. 웃음으로, 웃음의 의미를. 네. 코스모화학, 아, 이거 그냥 진짜 9,800원까지 버텨볼까요? <laughs> 네, 좋은 종목 팔지 마세요. 그냥 버티십시오. 버티면 다 수익 납니다. 네. 하락장에서는 팔고 사고 많이 하지만 그건 단타 종목에 해당하는 거고요. 지금 웬만한 종목 딱 잡으시면 그냥 자꾸 비중을 늘려나가세요. 그래야지 자꾸 안 파셔도 됩니다. 지금은. 네. 버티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뭐 코스닥 1% 상승입니까? 오전에 조금 막 하락할 것 같다만 분위기가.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네. 외인기관이 1,000억 팔아도 의미가 없어요. 외인기관 1,000억 팔아도. 외인과 기관이 1,000억을 오늘 매도 중이거든요. 근데 하더라도 좀 마감했네요. 예. 아이고, 41,000원. 아이고, 이게 뭡니까? 41,000원 끝내야 되는데. 예, 이건 또 뭡니까? 이건 좀 그렇고, 41,000원에, 아, 41,000원. 뭐, 41,000원이나 40,950원 이런 거 똑같으니까 의미 없지만, 그래도 기분이라는 게 있는 건데. 좋습니다. 그렇고요. 파인텍. 다행히 이거는 손실은 아니네요. 손실 아닙니다. 8,750원에 조금 입질 매수했거든요. 네, 정리하겠습니다. 저 주말이고요. 좀 보시기 바랍니다. 네, 편히 보시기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종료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좀 아쉽네요. 조금 한 몇십만 원 좀 단타로 챙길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이 종목. 아, 이 종목 아쉽고요. 네. 나머지는 특별히 뭐 아쉬운 게 없는데 이 종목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쉽다. SK바이오랜드를 매매를. 네.